いや、筋力不足だったぐらいだよ。筋力だけじゃとんまりある。これが日当だ。えばった日の分は差し引いたからな。どうだ。木こりは金に。行ってきます。ぼっち。ぼっち。ぼっち。お金がなくて。おっち。ょ。ただいま。楽しかったわ。話しちゃう。ヌーヌー何？何何別にお父さんと話したいことなんかないんだけど。<わ>筋力だけでなく強力な武器でも攻撃力は上がるんでしょう。ああ。 이렇게전사전사적리로 머리가 돌 <laughs> <laughs> 아! 가지게어가어아가어니 어떻게 니가 어떻게 하냐? 니어하 니가 가 어떻게 냐가어떻니

내가 상인이라도 털면 되는 게 아닐까? 음. 빰빰빰 뭔가 봤니? 뭐가 보지 않으니 고선 갑자기 물줄이가 없는데. 둔둔둔둔둔둔 둔. 몸을 계속한다. 좋아, 뭔가 탐험 같은 거 해보자. 몬스터 같은 거 잡으면 돈줄 수도 있잖아. 나니까 이르. 어. 돌게 만티스 샤샤! 샤샤 이길 수 있어 완수가 아어 마법 마법이라고? 이제 예, 잠깐 쉬자.

배트맨 싸워봐 Sauber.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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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おいいいこりになれるぞ、おれ割いまもういまたたたたた来来な。ななへこれれんんんよ。や、にだ、だ。うっててる大しもあ将りぞ。割きす。楽しかった。 아, 뭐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를? 돈이 없어 돈이 어떻게? 하이. 스케줄에 용사 조금만 네. 해봐. 스케줄에 그 그리고 쉬어. 하이. 네. 스케줄에 용사무시켜봅시다 오요요, 다나고요 근력이 200쯤 될것 같은데 이제. いや、大したもんだ。あんた将来いい気こりになれるぞ。いい気こりになれるぞ。えっと五結びの仕事は単純じゃないわ。紙は十に十色。お客に合った手入れが必要よ。センス悪い子お呼びじゃないの。いい？根力、おもちゃ、落ちるね、が、で。いやだも。私としたことがなんでこんなあっきり言ってお前。才能ないよ。才能いなくて、もうあんたはもう。 ただいま楽しかったわ、ま、おじょう様。おたくの娘さん、の将来をこの金額でおおめる。お <laughs> <laughs> たくのおごろおめのだのじょうずにかじてつないな。ほんとかな。ほらご casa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のみますはい。 스케줄 귀족이, 귀족이, 귀이스족이 귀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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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족스귀이귀이 귀족이, 귀족 없어 족이이 귀족이, 귀족이, 을족이 귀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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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ひとまずこれで終わりだ普段、おめえは次に来るときは中級レベルだ剣の腕も上がるが金も値上がりするぞ忘れるなあ、とんどーラがなかよたまた来たなへこたれんなよあ、ぁーこの子ちっちゃっぺこれちっちゃっぺあ、い、黒木んいそやな、あ、くるんらしふんいや大したもんだトあ、トあんしょうるいいきこりになれるぞほれ、ニットンわってきます 아이이게 돈을 못 벌지? 다 <laughs> 아니 애초에 지금 이 캐릭터 스케쥬얼을 꾸미고 있그 저는 네. 일을 하지 않는 겁니다 스케쥬얼을 꾸미고 있음 일을 안해스케줄얼을꾸미이있아나일안 하나 봐 딸한테만 있고 아니 그냥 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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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나 아니 그래도 되는 거야? 어? 아애 아빠가 막집에서 쉬고 있어도 되는 거야? 애 나무 보내고 <laughs>

아한 대도 못 때렸어. 아직 수련이 부족한 것 같아. 아한 대도 못 때렸어. 쇼군, 올해도 훌륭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아 파레디아 공예의 대가입다한 대도 못 때렸어. 한 대도 못 때렸어. <laughs> 아, 한 대도 못 때렸어. <laughs> 아, 한 대도 못 때렸어. 한 대도 못 때렸어. 한 대도 못 때렸어. 한 대도 못 때렸어. 한 대도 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ー>お<う>、ーー早速稽古に入ろうか攻撃力ぺきなまでぺき <laughs> ひとまずこれで終わりだ普段の稽古を怠るなちゃんの間およよ、また来たな、へこたれんなよ 근력이 아직 300개 안 됐어 근력 3 0 0정도 나와야 돼이야대단이다 너는 미래 기골이 이봐 닉톡 이따가 올 지금 너 배울 돈도 없다 야어너또 배울 돈도 다이마 아니 근데 대단한 왔다 0 0밖에안 줘? 애가 이, 애가 일을 해도 120정도는 뭐지? 주일에리 이이 어? 갈아입어 この服なら暖かいから平気よ <coughs> あ、バルトあんで、ちんちゃいらっしゃいお嬢さんに似合う素敵な洋服はいかがやるもっと暑い夏は夏服で涼しく夏物の服のお値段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早速仕上げてお届けします広がじゃん 돈이 없어, 돈, 돈이 없어서 이거... 뭐 가르쳐주려고 해도 가르쳐줄 수가 없잖아. 이거... 어... 그래서 결국... 네. 스케줄은... 백곡마스... 이번에는 플로우... 스케줄은 백곡마스... 10시간 반더 주세요. 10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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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0 0 0 0 0 0 이 이야, 또다 안타, 将来이い聞こりれるぞ.ほれ.니또 5割만. 요요또 왔다 나. 빨리빨 해. 다나요 근데 겨울이라고 했는데 이 배경은 여름이죠. 아, 역시 대체 어디서 나무를 베기를 할지. 이야, 또 있어 다 안타, 将来いい聞こりれるぞ.ほれ.니또 쫓아 니다 용돈을 원하는 거야. 다다이마. 즐거웠다만. 에좀 남네. OK はい。 야れい 올라갔다 がった。5割 <목소리도> 増し。300、300 찍고 다른 일 할까? 근데 다른 일 해도 근력 포차는 시다 혼다. あんた将来いになれ5 줘. 음, 겨울 받으러 갑시다. 어 뭐야? 스트레스 별로 왕 깔잖아. <목소리도> 冬の海ってどうでしたビッキングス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ーますー旦那様この冬は寒波が厳しく山道は雪で閉ざされています山へのご旅行は無理です山に何があるのか 冬の海ってでは、お嬢様を陰ながら見守らせていただきます。ただ,いただいま戻りました。特に不審なことはありませんでした。おおよ,よまた来たな。めちゃくちゃだよ。じゃ、とにはなよ、とに。六点一時まら、ご苦労さん。これが日当だ。へばった日の分は差し引いたからな。どうだ退着や。これは筋肉つくだろ普通は。女の子は嫌がるも。はい。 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武者修行の行き先はどまにしますかい訓練中級、はい、中級スさ中ディキテリオナ。ごめん、ちょっと、なんだなんで、しなんだかお嬢様の心がすさんでているような行っあなた、ま、あなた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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な

お嬢様の心がすラ、チェック・ジャバうチェック・ジャバラ、チェック・ジャバラ、チェック・ジですラ、チェック・ジャバラ、チェック・ジャバラ、チェック・ジャバラ、チェック・ジャバラ、チェック・ジャバラ、チェック・ジャバチェック・ジャチェック・チェック・ 근데 사실말하자면은 얘가 벌어온 돈이고이거네가번 이거 돈을 은 거야 이거람은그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람이거 아주 이 하고 있이 다음 수이제까지는 어떻게든 근력을 팍팍 늘리고 무기도 마련해야 돼이거이 いやー大したことでこそ、本当にいい気こりになれるぞほれお嬢様も、12歳になられ、これより新たにニ、ジャンとカリオのアルバイトが選べるようになります。ミジャンに、サニャン、ビジャン、ミジャンはい、ビジャンに、ビジュニ、クミコミマス。 미장 한번 하고 나면은 스케줄에 굶끔니다. はい. 스케줄에 굶끔니다. 작은의 일거는 아야이 화시 벽놀이다. 나가 직접성하는 일거는 탈력모이다. 이택 센스모 いる. 한파나 일거じゃね 아, 돈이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되면은. 야레 야레. まあ,女の 여선こんな거. 오, 사소 계하까 야, 야 일주는거 일단... 너무 하지 않냐? ひとまずこれで終わりだ普段のところで金持ってこないとはけしからんぞお父ぞゃんから踏んでくってこいどってきまぞどうぞどうぞどうぞどうぞどうぞどうぞどうぞどう者修行の行き先はどこにどうぞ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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どどうぞどますどうぞどうぞどうぞどうぞどうぞどうぞどうぞど

아마리 시로 가라하나래르도 아브이넌 누구야 아마리 시로 가라나래도넌 누구야 사냥꾼이야 얘? 예? 아 깜짝 놀라서 공격했는데 바보 어쩔 수 없는 조상네 사냥꾼도 못이긴 말야 사냥꾼이 구나 그럼 너 사냥이나 할래? 이마스 아 그래도 몬스터는 쓰레기 줄수있는데 그거 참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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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음... 빠라바바 배틀 브로치인 사람 어다나요 그렇게 안 됐는데? 음

스케줄에 스케줄に組み... 푼돈 포함 시켜 하는 거다 이거는. 오요요, 마타 켓. 헤고다랬나요? 뭐 수학제가 곧 있으면 있을 겁니다. 수학제를 대비해서 얘를 훈련시켜야 되는데. 이야, 다시다 문다. 안타, 장레이기리이 나를로. 오래. 니또 5원이 마시지 하라. 오요요, 마타 켄. 헤고다랬나요? 수학제를 대비해서 빨리. いいや、大したもんだあんた将来いいきこりになれるぞおれ、ジュット5割増し、ゴーリマスでハッキーきまーすニットのキューバ1クスピナジーただいまあ、用はい、ジュガンズがこんなくれ、こんなあげて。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組み込みますはい <laughs> <laughs>。スケジュールに組みみ、クミコミマス、 치러라고 오요요 라고 고오래 지 풀로 그지그 그... 훈련 뛰려면은 돈이 엄청 필요해. 돈 엄청 많이 벌어야 돼, 여기서 이야, 다잘못 하는 기간은 잘할 때까지 그래서 고내에는 니도 고오요다고나요 이번에는 용돈이 지난데 돈이 없어. 안타래이기이 나れるぞ. 야 돈이 없어. 부족해 지금. 다다이마. 즐거웠다 와. 왜냐면은 여기서 다음 달이 어, 이번 달이 다음 달이 9월, 9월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 달이 수학제거든. 그렇다는 거는 어, 단련시켜야 돼. 하이. 스케줄에 끊임. 이 스케줄에 이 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令>おう早速稽古に入ろうかピッサークリコどうもピッサージョーおコンギンエコンたおらがんねじゃあチョントキするもおらがんねーひとまずこれで終わりだ普段の稽古を怠るな戦いはより精進したものが勝つ行くぞチョントキするもおりもできたよ。これでひとまず格闘術の君こんなことは言いたくないが 오가네와 하라구, 나이지다. 이제 수학제거든요. 이제 격투술 배움 되겠네. 검술 배울 필요 없겠 이제. 남자님, <laughs> 오로가도 아, 수학제 가자. 내가 수학제를 위해서 이렇주 어? 실행해.

オタクノミスネサンのショーラヨーオタクノミスネサントカノー。キョンサンアジクタリオンにフュタコマン。ウンサクトンチョコペオパ。はい。ボスジューンにボスジューン。はい。スケジューンに。はい。スケジューンに。はい。スケジューンに。おー。 人の生死と国家の存亡がかかった実用合理主義的科学の本堂であるあるる集中講義を始めよう,こ,うこれで講義をそれと金がないなら働いて稼げ